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야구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우 엄중하고도 가슴 벅찬 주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올해의 마지막 날에 우리가 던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노시환 선수를 과연 이천이십칠 년에도 대전 신구장에서 볼 수 있을까요? 군 문제 해결, 이십육 세라는 압도적으로 어린 나이, 그리고 리그를 초토화하는 장타력까지 노시환이라는 이름 석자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태평양 건너 메이저리그의 레이더망에 완전히 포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이 종료되면 노시환 선수는 대망의 에프에이 자격을 얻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공기는 이미 차갑게 식어가는 스토브리그와 달리 노시환을 향해서만큼은 용광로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글수리수리에서는 노시환이 왜 이승엽과 이대호라는 거대한 산을 넘어 역대 최고액인 이백억 원의 시대를 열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MlB 스카우트들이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리포트에 담고 있는지 냉철한 데이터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노시환의 현재 가치를 논하기 위해 우리는 야구 역사의 두 거인 이승엽과 이대호를 소환해야 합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 이십삼 세 시점의 승리 기여도, 즉 더블유에이알을 비교해보면 노시환은 오 점 삼삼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동시대 조선 최고의 타자로 불리던 이대호 선수의 성적보다 무려 두 배 가까이 높은 수치입니다. 물론 오십사 홈런을 쏘아 올리던 이십삼 세의 이승엽이라는 신계의 영역에는 미치지 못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노시환은 우타자라는 희소성, 그리고 현대 야구의 핵심인 타구 속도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삼십삼 세라는 늦은 나이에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며 대호 is coming을 외쳤다면 노시환은 그보다 칠 년이나 빠른 이십육 세의 최전성기의 몸 상태로 빅리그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조건을 갖췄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이 노시환의 경기에서 가장 주목하는 수치는 단순한 홈런 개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퓨어 파워와 하드 히트 비율에 열광합니다. 노시환의 평균 타구 속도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을 상회하며 컨디션이 좋은 날 뿜어내는 최고 속도는 백팔십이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발사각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형성되는 이 강타구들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수준입니다. 특히 hitting point를 앞으로 당기면서도 몸의 중심축이 무너지지 않는 노시환 특유의 타격 메커니즘은 과거 박병호 선수의 전성기를 연상시킨다는 현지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삼루수라는 수비 포지션의 가치가 더해집니다. 강한 어깨를 바탕으로 한 송구 능력과 덩치에 어울리지 않는 부드러운 핸들링은 그를 단순히 지명타자용 거포가 아닌 공수를 겸비한 완성형 내야수로 정의하게 만듭니다. 시장의 경제적 가치를 따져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노시환의 예상 몸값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백팔십억 원, 경쟁이 붙는다면 이백억 원을 가뿐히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대호의 백오십억 원 계약을 현재의 화폐 가치와 야구 시장의 팽창 속도로 환산하면 이미 이백억 원에 육박합니다. 한화 구단에게 노시환은 대체 불가능한 전력이자 신구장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이기에 그를 놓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요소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로 한화 이글스 팬이라는 이름의 열 번째 선수들입니다. 지난 암흑기 동안 대전 구장을 지켰던 팬들은 단순히 성적에 일희일비하는 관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노시환이라는 원석이 깎여나가는 과정을 함께 지켜보고 응원하며 그의 성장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온 동지들입니다. 보살이라 불리던 팬들이 이천이십오 년 열일곱 경기 연속 매진이라는 신기록을 만들어내며 보여준 그 지극정성은 노시환이라는 선수가 존재했기에 가능했던 기적입니다. 노시환 선수 역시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울려 퍼지는 오렌지빛 함성이 자신의 배트 스피드를 일 킬로미터라도 더 끌어올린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팬들의 헌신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구단이 노시환에게 건네야 할 계약서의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냉정해져야 합니다. 선수의 꿈과 비즈니스의 세계는 때로 충돌합니다. 메이저리그 포스팅이라는 달콤한 유혹과 국내 최고 대우라는 현실적인 안정감 사이에서 노시환은 운명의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노시환의 이천이십육 년은 본인 생애 가장 뜨거운 한 해가 될 것이며 한화 구단은 시스템의 완성을 위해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설레발은 금물이지만 데이터가 가리키는 지표는 명확합니다. 노시환은 이미 케이비오라는 그릇에 담기에는 너무 커버린 보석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어디에 있든 대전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그 홈런의 궤적은 팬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자부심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 이글수리수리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노시환 선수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백억의 계약입니까? 아니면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도전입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깊이 있는 분석 자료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느 선수의 미래 가치 분석으로 찾아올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